여러분, 혹시 쌀을 씻다가 물이 파랗게 변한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쌀뜨물이 검게 변해 본 적 있으신가요? 이런 경우가 있다면 당장 버리셔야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먹는 쌀과 그 쌀을 씻었을 때 나오는 쌀뜨물에 숨겨진 무서운 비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쌀뜨물이 파랗거나 검게 변했다면 그건 이미 곰팡이가 생겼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곰팡이가 만들어내는 독소들은 생각보다 훨씬 위험해요. 간암부터 불임까지 정말 무시할 수 없는 건강 위험이 도사리고 있답니다. 지금부터 한 가지씩 알아보겠습니다. 쌀뜨물, 원래는 이렇게 유용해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쌀뜨물이 얼마나 유용한지 먼저 알아볼까요? 쌀뜨물은 우리 주방에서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는 귀중한 자원이에요. 먼저 쌀뜨물로 식기를 세척하면 기름기가 잘 제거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쌀뜨물에 있는 전분이 자연 세제 역할을 해서 기름때를 분해해 준답니다. 특히 기름기가 많은 도시락통 같은 용기를 씻을 때 정말 좋아요. 또 요리할 때 육수 대신 쌀뜨물을 사용하면 감칠맛이 더해진다고 해요. 특히 된장국이나 된장찌개를 끓일 때 쌀뜨물을 넣으면 맛이 한층 깊어진다고 하네요. 저도 한번 시도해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쌀뜨물을 식물에 줘보세요. 쌀뜨물에는 질소, 인, 칼륨 등 식물 성장에 필요한 영양분이 풍부해서 천연 비료 역할을 한답니다. 단, 너무 진한 쌀뜨물은 물로 희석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피부 관리에도 쌀뜨물이 좋다고 해요. 쌀뜨물에 손을 담그면 피부가 매끄러워지고 각질이 제거된다고 하네요. 일본에서는 예로부터 미인들이 쌀뜨물로 세안을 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쌀뜨물이지만 모든 쌀뜨물이 좋은 것은 아니에요. 변질된 쌀로 만든 쌀뜨물은 오히려 우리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답니다. 위험한 신호, 쌀뜨물 색깔이 변했다. 여러분, 평소에 쌀을 씻을 때 나오는 쌀뜨물의 색깔이 어떤가요? 보통은 약간 뿌연 흰색이나 옅은 회색 정도죠. 그런데 만약 쌀뜨물 색깔이 파랗거나 검게 변했다면 이건 정말 위험한 신호입니다. 쌀뜨물이 파랗거나 검은색을 띈다면 이미 쌀에 곰팡이가 피었다는 증거예요. 곰팡이가 핀 쌀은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됩니다. 심지어 곰팡이가 핀 부분만 골라내고 나머지를 먹는 것도 안 돼요. 에이, 곰팡이 좀 생겼다고 뭐 어때? 깨끗이 씻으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절대 안 됩니다.
곰팡이를 깨끗이 씻어낸 후라도 쌀을 먹어선 안 돼요. 왜냐하면 곰팡이가 만들어낸 독소는 곰팡이를 제거한 후에도 식품 내부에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더 무서운 건 이 독소들은 열에 강해서 밥을 짓거나 요리를 해도 사라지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그냥 안 먹고 버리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곰팡이 독소, 이것이 정말 위험해요. 쌀과 같은 곡류에 곰팡이가 생기면 아플라톡신, 오크라톡신, 제랄레논과 같은 곰팡이 독소가 만들어집니다. 이름도 어렵지만 이 독소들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더 무시할 수 없어요. 아플라톡신은 가장 강력한 발암물질 중 하나로 특히 간암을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했을 정도로 위험한 물질이에요. 아플라톡신에 장기간 노출되면 간 손상이 축적되어 결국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답니다. 오크라톡신은 주로 콩팥을 손상시키는 독소예요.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우리 몸에서 독소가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이로 인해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만성 신부전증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고 해요. 제랄레논은 특히 여성들에게 위험한 독소인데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구조가 비슷해서 우리 몸의 호르몬 체계를 방해할 수 있어요. 생식기능 장애나 불임을 일으킬 수 있고 어린 아이들의 성조숙증 원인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무서운 독소들이니 최대한 노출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쌀뜨물 색이 이상하다면 그 쌀은 곧바로 버려주세요. 실제 사례 곰팡이 독소 중독. 곰팡이 독소가 얼마나 위험한지 실제 사례를 통해 알아볼까요? 이천사 년 케냐에서는 곰팡이가 핀 옥수수를 먹은 백이십오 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어요. 옥수수에 아플라톡신이 생겼는데 이를 모르고 섭취한 것이 원인이었죠. 중국에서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곰팡이가 핀 쌀로 만든 음식을 먹고 많은 사람들이 간암에 걸린 사례가 있었어요. 당시 연구 결과 간암 발생률이 높은 지역에서는 식품 내 아플라톡신 농도도 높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몇 년 전 곰팡이가 핀 고춧가루로 인한 집단 식중독 사건이 있었죠. 고춧가루에 생긴 곰팡이 독소가 원인이었는데 이 고춧가루로 만든 음식을 먹은 사람들이 구토, 복통 등의 증상을 겪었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 곰팡이 독소는 정말 심각한 건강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 식품의 상태를 항상 잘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곰팡이 없는 쌀 보관법. 이렇게 무서운 곰팡이 독소로부터 우리 가족을 보호하려면 쌀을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쌀에 곰팡이가 피지 않게 하려면 온도 변화가 적은 곳에 두는 것이 좋아요. 습도 육십 퍼센트 이하, 온도 천십오 도 이하의 환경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하지만 일반 가정에서 이런 조건을 맞추기는 쉽지 않죠. 주방이 습기가 차기 쉬운 곳이라면 보일러를 가동해 건조하거나 제습기로 습기를 제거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물론 쌀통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밀폐가 잘 되는 쌀통을 사용하면 외부 습기를 차단할 수 있어요. 저는 칸이 나눠져 있는 김치냉장고에 한 칸을 곡물 보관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또한 쌀을 구매할 때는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사지 않는 것이 좋아요. 십이 개월 내에 먹을 수 있는 양만 구매하는 것이 신선하게 쌀을 유지하는 비결이에요. 쌀뿐만 아니라 다른 곡류나 콩류에도 곰팡이가 생기면 마찬가지로 곰팡이 독소인 아플라톡신이 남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해요. 옥수수, 땅콩 등 껍질이 있는 식품은 가능하면 껍질째 보관하는 것이 좋고, 개봉한 견과류는 잘 밀봉해 보관하면 곰팡이가 생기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 좋은 쌀 고르는 법. 애초에 좋은 쌀을 고르는 것도 중요하겠죠. 쌀을 살 때 어떤 점을 확인하면 좋을까요? 우선 포장지에 있는 투명창으로 쌀알을 잘 확인해 보세요. 신선한 쌀일수록 부서지거나 새하얀 쌀보다 투명하고 광택이 나는 쌀이 많아요. 너무 하얀 쌀은 오히려 도정을 많이 한 쌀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쌀 포장에 표시된 품종, 등급, 단백질 함량, 생산지, 생산연도, 도정 일자 등을 살피는 것도 중요해요. 특히 도정 일자가 최근일수록 신선한 쌀이라고 볼 수 있어요. 도정한 지 오래된 쌀은 영양소가 파괴되고 맛도 떨어질 수 있거든요. 또한 쌀의 냄새를 맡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신선한 쌀은 고소한 향이 나지만 변질된 쌀은 쉰내나 퀴퀴한 냄새가 납니다. 이런 냄새가 나는 쌀은 구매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마지막으로 유통기한을 확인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겠죠. 쌀은 보통 도정일로부터 일 년 정도가 유통기한이에요. 물론 적절히 보관한다면 더 오래 먹을 수도 있지만 가능하면 신선한 쌀을 구매하는 것이 좋아요.
내 쌀 괜찮은지 확인하는 법. 여러분의 집에 있는 쌀이 괜찮은지 확인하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쌀의 외관을 살펴보세요. 정상적인 쌀은 투명하고 광택이 있어요. 하지만 변질된 쌀은 색이 변하거나 쌀 아래 검은 반점이 있거나 쌀알이 서로 뭉쳐있는 경우가 많아요. 둘째, 냄새를 맡아보세요. 신선한 쌀은 고소한 향이 나지만 변질된 쌀은 쉰내나 퀴퀴한 냄새가 나요. 이상한 냄새가 난다면 변질된 것일 수 있어요. 셋째, 쌀을 씻어보세요. 쌀을 씻었을 때 나오는 쌀뜨물의 색이 파랗거나 검다면 이미 곰팡이가 생긴 것이니 절대 먹지 마시고 버려주세요. 넷째, 씻은 쌀을 손으로 만져보세요. 정상적인 쌀은 씻었을 때 약간 거친 느낌이 있지만 변질된 쌀은 끈적끈적하거나 부드러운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이런 방법으로 쌀의 상태를 확인해 보시고 조금이라도 의심이 간다면 과감히 버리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위험을 감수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다른 식품의 곰팡이 독소 위험. 사실 곰팡이 독소의 위험은 쌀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자주 먹는 다른 식품들도 주의해야 해요. 견과류, 특히 땅콩은 아플라톡신의 위험이 큰 식품 중 하나예요. 땅콩을 구매할 때는 반드시 신선한 제품을 선택하고 개봉 후에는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아요. 말린 과일도 곰팡이가 피기 쉬운 식품이에요. 건포도, 무화과, 살구 등의 말린 과일을 구매할 때는 포장 상태를 확인하고 개봉 후에는 밀봉해 보관해 주세요. 커피 원두나 분쇄된 커피도 곰팡이, 독소의 위험이 있어요. 특히 오크라톡신이 발견될 수 있는데 이를 방지하기 위해 커피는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중요해요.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도 곰팡이가 피기 쉬워요. 물론 블루치즈처럼 의도적으로 곰팡이를 피워 만든 치즈는 안전하지만 그 외의 경우 곰팡이가 피었다면 즉시 버려야 해요. 과일이나 채소에도 곰팡이가 필 수 있어요. 특히 사과, 포도, 토마토 등은 곰팡이가 피기 쉬운 과일이에요. 한 개가 썩었다면 주변의 과일도 함께 확인해 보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다양한 식품에서 곰팡이, 독소의 위험이 있으니 식품의 상태를 항상 잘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곰팡이 독소 중독 증상과 대처법. 만약 실수로 곰팡이가 핀 식품을 먹었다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아플라톡신 중독의 경우 급성으로는 복통, 구토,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심한 경우 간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고 장기간 노출되면 간암 위험이 증가해요. 오크라톡신 중독은 주로 신장 기능에 영향을 미쳐요. 소변량 감소, 부종, 피로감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장기간 노출되면 만성 신부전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제랄레논 중독은 주로 호르몬 관련 증상이 나타나요. 생리불순, 불임, 유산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어린이의 경우 성조숙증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만약 곰팡이가 핀 식품을 먹은 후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의료기관을 방문하는 것이 좋아요. 특히 구토, 복통, 설사 등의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거나 지속된다면 반드시 의사의 진료를 받아야 해요. 또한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의사에게 정확히 알려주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하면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을 수 있어요. 결론: 건강한 식생활의 중요성. 이렇게 오늘은 쌀뜨물의 색깔 변화가 우리 건강에 미치는 위험성에 대해 알아봤어요. 파랗거나 검은 쌀뜨물은 곰팡이, 독소의 위험 신호이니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식품 안전은 우리 건강의 기본이에요. 아무리 바쁘고 귀찮더라도 식품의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쌀, 견과류, 곡류 등은 곰팡이, 독소의 위험이 큰 식품이니 더욱 주의해야 해요. 그리고 식품을 적절하게 보관하는 방법도 알아두면 좋겠죠. 습도 관리, 온도 관리, 밀봉 보관 등 작은 실천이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쌀을 고르는 방법도 알아두면 좋아요. 신선한 쌀일수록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으니까요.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